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지로 복을 주는 남자 토복남입니다. 오늘은 당진시 고대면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낮은 산이 잘 감싸주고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 위치한 바로 이 땅입니다. 산세 좋고 청정한 곳에 위치한 이 땅입니다. 생산관리 지역이고 지목이 답이지만 오랫동안 이렇게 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땅이고요. 어, 매매토지의 지형지세는 평탄합니다. 도로와 수평이죠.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잘 감싸주고 있는데 이곳이 남동쪽입니다. 남동쪽만 확 트여 있고 나머지는 주변이 이렇게 낮은 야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어, 청정하고 한적한 곳입니다. 면적은 삼천삼백오 제곱미터죠. 약 천 평입니다. 딱 천 평인데요. 어, 귀농귀촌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. 전원주택이나 주말주택, 세컨하우스, 농가주택 등을 짓고 작물을 재배하거나 이렇게 주말농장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토지 모양과 경계 및 현황입니다. 약 천 평 정도죠. 어, 부정형인 땅입니다만은 토지 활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좁은 쪽은 한 십팔 미터, 그리고 넓은 곳은 이십팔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, 어, 건축하는 데 전혀 지장이 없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땅이죠. 접한 도로는 현황도로입니다만은 시에서 포장을 했고 이 도로에 상수도관이 이렇게 쭉 인입되어 있죠. 북서쪽으로 이렇게 구거가 쭉 흐르고 있는데요. 어, 국유지입니다. 그래서 매매토지와 딱 접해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, 어, 오수를 뺄 수 있는 배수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지형은, 어, 남동쪽만 트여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주변 이렇게, 어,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한적한 곳입니다. 그래서, 어, 건축물을 앉힐 때는 남동향으로 앉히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장 사진으로 보면 이 땅이죠. 도로 잘 되어 있고 지형지세 이렇게 평탄하고요. 매매토지 외에는 농막 한 동과 하우스 한 동이 있습니다. 당진시 고대면 옥현리 토지의 지상 영상입니다. 주변 산세가 아주 좋죠. 이 땅입니다. 생산관리지역이고 면적은 약 천 평입니다. 딱 천 평인데요. 뒤쪽에도 산이고 좌우로 이렇게 산이 잘 감싸주고 있는 곳이죠. 대략적인 경계는 이곳 전봇대 있는 곳 보이죠? 이곳에서부터 안쪽으로는 이 임야 산 아래쪽까지이고요. 이 도로를 따라서 이곳이 이제 컨테이너 한 동과 비닐하우스 한 동이 있는데 그 위쪽까지 경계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평탄한 땅입니다.
접한 도로는 현황도로입니다만은 시에서 포장을 했고 이 도로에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. 당진시 고대면 옥현리에 위치하는데요. 당진 종합운동장 등 고대면 소재지 약 오 킬로미터 이내에 모두 위치합니다. 이렇게 평탄한 땅이고 주변이 산으로 이렇게 잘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생활하기 참 좋은 그런 곳입니다. 매매토지 위쪽 경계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. 컨테이너 한 동과 비닐하우스가 있죠. 이곳까지 경계인데요. 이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 전부 땅입니다. 약 천 평 정도니까요. 그리고 접한 구거가 있는데요. 이 구거는 국유지이고요. 배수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매매토지 위쪽으로는 농경지가 약간 있고 주택이 딱 한 동 있습니다. 당진시 고대면 옥현리에 위치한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 위치한 땅인데요. 이렇게 조용한 곳을 찾는 분들께 적합할 것 같습니다. 어, 지방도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이내에 있고요. 고대면 소재지나 어, 종합운동장 한 오 킬로미터 정도, 당진 시내 한 팔 킬로미터니까요. 어, 도로교통 접근성도 양호한 편입니다. 당진 토지의 입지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요, 당진시 고대면에 위치한 이 땅입니다. 주변이 산으로 이렇게 잘 감싸주고 있는 한적하고 청정한 곳이죠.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버스 정류장도 있고 차량이 교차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폭 오 미터 정도 되는 도로이고요. 이곳에서 매매 토지까지는 약 한 이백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접근성 양호한 편이고요. 이곳이 이제 육백사십구 번 지방도고 육백십오 번 지방도, 당진의 주요한 지방도가 있습니다. 육백사십구 번 지방도는 한 삼 점 오 킬로미터고요. 육백십오 번 지방도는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이제 고대면 소재지라든가 마트, 농협, 그리고 당진 종합운동장이 위치한 곳인데요. 어, 한 오 킬로미터 이내에 모두 위치하고요. 이곳이 당진 시내입니다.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, 어, 이곳이 다, 석문국가산업단지인데요. 이곳까지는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죠. 정리를 하겠습니다. 당진시 고대면 옥현리에 위치하고요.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땅입니다. 면적은 약 천 평이고요. 주변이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곳이죠. 지목이 답이지만 오래전에 성토하여 도로와 수평인 평탄한 지형이고요. 현재 컨테이너 한 동과 하우스 한 동이 있어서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기도 좋습니다. 육백사십구 번 지방도 이 차선 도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이고요. 사 차선 도로인 육백십오 번 지방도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
약 오 킬로미터 이내에 고대면 소재지 및 당진 종합운동장이 위치하고 당진 시내까지는 약 팔 킬로미터 정도입니다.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, 농가주택을 짓고 생활하셔도 좋고요. 귀촌하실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도 적합한 것 같습니다. 특히 한적하고 청정한 곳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. 평당 이십일만 원, 이억 천만 원입니다. 이상으로 당진시 고대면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